자, 이제 도면을 그리겠습니다. 박스형 도면을 그리는데 거기에 대한 박스형 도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갖다 대니까 New 기능이라고 나와요. 이렇게 음, 저장을 안 해. 시작이니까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데 메뉴에 있는 치수 마법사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모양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당연히 직사각형이니까 직사각형 선택하면 되고, 직사각형이 아닌 거는 이렇게 선택하면 돼요. 비슷한 거. 근데 비슷한 것 중에서도 동서남북이 방향이 있어요. 거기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직사각형이네요. 직사각형. 영어 신경 쓰지 말고 W네요. 그럼 여기네요. W 기장이 팔천구백이네요. 그럼 이걸 지우시는 게 아니에요. 청색이니까 그냥 팔천구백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다음 D로 가야 되니까 D로 가는 거는 굳이 마우스로 갖다 내지 마시고 탭을 하시면 돼요. 그럼 청색이 나오면 거기다 입력하면 돼요. 사천삼백이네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데 뭐가 하나가 빠졌어요. 여기 내경이라는 게 체크가 돼 있어요. 이걸로 체크하면 뭐냐? 주방의 실측을 내경에서 하는 거고, 이걸 체크하지 않으면 센터선으로 해서 건물을 짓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체크하지 않으면 치수가 조금 오류가 조금 생겨요. 다음, 요건 뭐냐? 천정까지 높이. 요건 뭐냐? 일 미터라는 거는 요게 하나가 일 미터다 이런 거예요. 예, 예. 그러면 다 그랬어요. 그러면 요게 요 모양이 다 돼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평면도냐? 위에 보면 그리드라는 걸 제가 뺐어요. 다시 그리드라는 걸 체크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도면에 일 미터가 이 정도의 개념이다를 넣고 도면을 그리라는 거예요. 모눈종이를 빼니까 이게 캐드처럼 나오는 거예요. 이걸 체크하면 모눈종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치수가 나왔네요. 그럼 치수부터 해보자고요. 여기 보면 A라는 게 보면 입력란이고 그 옆에 치수선이 있잖아요. 모양이. 치수선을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포인트가 있네요. 그러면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한 점을 찍었어요. 어, 근데 여기를 찍혀요. 자, 이럴 때는 그리드를 뺄게요. 제가 한 점을 찍었어요. 자, 이쪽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오른쪽 끝으로 가서 한 점을 찍었어요. 갔다가 모는 종이에다가 대충 놓으면 돼요. 천구백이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사천삼백 치수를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똑같이 한번 반복. 가까이 가서 한 점을 찍었네요. 밑으로 내리고 한 점을 찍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해서 일정한 비율만큼 찍으면 돼요. 사천삼백. 자, 근데 이것도 귀찮아요. 지금 치수를 할 때마다 치수선을 눌렀어요. 그런데 여기에 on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on이라는 건 반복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치수선을 갖다가 가까이 갔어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려면 펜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내리면 펜 기능. 스크롤 위로 한 점을 찍었어요. 그 다음에 가까이 갔어요. 그쪽에 펜 기능을 눌러서 이렇게 여기 한 점을 두 번째를 찍었어요. 그 다음에 적당히 내리면 돼요. 그런데 아까처럼 또 찍을 필요가 없고 여기 상단에 보면 눌러져 있어요. 그리고 마우스 포인트에서 플러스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한 점을 찍었어요. 가까이 갔어요. 두 점을 찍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냈어요. 그 다음에 종료를 하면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하면 종료가 돼요. 그리고 이거를 다 가운데로 오게 했다 하면 상단에 보면 줌 A 같은 풀 페이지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 전체를 보여줘요. 그리고 이렇게 되고, 요게 어떻게 인쇄해야 되냐 그러면 미리 보기 창을 누르면 이렇게 인쇄되는 거예요. 단 지금은 축척을 안 배워서 축척만 안 맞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하면 도면이 겉 왁구는 되는 거예요.